여러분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구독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구독해도 돼요. 여러분들 저 치킨 먹도록 할게요. 대파와 치킨, 양념치킨과 후라이드 치킨. 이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대파가 맞고요. 근데 제가 어, 퍼퍼가 살밖에 못 먹어가지고 다리 이런 거는 남겨놨다가 남편을 주고 남편이 일 가가지고 아직 안 왔어요. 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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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왜 이렇게 뜨거워? 좀 식어. 원래 택배 오다 배달 오다 보면, 아, 택배란다. 배달 오다 보면 원래 시, 막 식지 않나? 음, 맛있어. 장미야 맛있다. 음, 음, 여기 괜찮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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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왜 안 열리는 거야 대체? 고무장갑 껴야 되나? 아니 고무장갑 아니 수건 이거. 어, 열렸다. 어, 치마를 하니까 열리네. 열렸는데? 열렸는데 왜 이래? 아, 왜 이래 대체? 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, 이해를 못하겠네 정말. 와, 진짜 완전히 까야 되네. 아, 뚜껑 떨어지든지 말든지. 음, 맛있어. 음, 로지 어떻게 언니 혼자 먹어, 정? 로지 뽀뽀? <laughs> 음, 진짜 맛있다. 우리 음, 맛있어. 음! 거절 안 할 생각으로 물어보는 거지. 부드러운 살 먹으면 토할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난 어제 퍽퍽한 닭가슴살밖에 못 먹는다고. 말랑말랑 살이랑 다리랑 날개 이런 거 못 먹어요. 그래서 이런 거 냅둬야 돼요. 남편 오면 먹으라 그래야지. 내가 먹을 수 있는 살이 그 두 개, 하나, 몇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두 개 시켰어요. 남편 언제 오나요? 한 네 시간 뒤에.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. 네 시간 있어야 돼. 음, 대파랑 이렇게 잘 맞을 수가 없어. 대파랑 치킨이랑 어쩜 이렇게 맛있어? 양념치킨 먹어보라고? 응. 이거 먹고 먹어볼게. 이거는 손가락에 묻을 양념이니까 젓가락으로 먹자. 뭐, 뭐 젓가락 세 개나 줬지? 기본적으로 사람이 세 명이 산다고 생각하시고 세 개 준 건가? 아무 생각 없이 세 개 준 건가? 나 혼자 생뚱맞은 생, 어, 여기다가 뭐, 꼬치 닭을, 닭에다가 이거, 떡볶이 같은 떡을 줬네? 알아서 그냥 뽑아 먹으면 되겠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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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도 나쁘진 않네. 음, 음. 그냥 일단 치킨 좀 먹어볼까? 와, 남편 졸라 좋아하겠다, 이거. 근데 왜 닭가슴살이 없지? 어, 이거 닭가슴살이다. 어, 이거 닭가슴살이다. 음, 껍질을 좀 이렇게 하고. 아, 뭐 치킨은 원래 손으로 먹는 게 제맛이니까 손으로 그냥 먹을까? 아, 뜨거워! 근데 아직 손으로 먹기에는 좀 뜨겁네. 불, 나 손가락, 젓가락질 할 줄 모르는데. 음, 양념도 맛있네. 음, 이 치킨집이 처갓집이에요. 거기서 시킨 건데 괜찮네. 처음 먹어보는 치킨집이에요. 음, 왜 이렇게 골라 먹음. 아, 똑같은 얘기 또 해야 된다. 제가 퍽퍽한 살밖에 못 먹습니다. 다리랑 날개랑 껍질이랑 못 먹습니다. 먹으면 토합니다. 오직 이 퍽퍽한 살밖에 못 먹습니다. 가슴, 안심 텐더라 해가지고 닭가슴살, 퍽퍽한 닭가슴살. 음, 음, 맛있어.
음, 이거 퍽퍽살이네. 음, 두 번째? 북한에서 콜라 있냐고? 아, 북한에서는 콜라 못 먹어봤어요. 풀었어. 대파를 왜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? 대파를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요. 그래야 진정한 대파 맛이지. 북한은 생으로 이렇게 많이 먹어. 음, 이것도 내 살이다. 이상하네. 후라이드에는 퍽퍽한 살이 많은데 여기는 별로 없네.
음. <clears throat> 매니저가 실수로 강퇴했대요. 미안해요. 내 손이 울고 있다 지금. 대파를 먹으면 냄새 나지 않나요? 냄새 난다고 대파를 안 먹겠습니까? 냄새 나는 걸 신경 쓰면 대파를 어떻게 먹어요? 그런 거 신경 안 쓰지. 어차피 남편은 내가 하도 대파를 먹어가지고 이제 냄새가 대파 냄새가 나면 아 그런 거보다 하고 그냥 뽀뽀도 하고 키도 하고 낼름낼름도 하고 뭐 그러는 거지 뭐. 음, 똑도 있어요.
한 입만? 딱 한 입만? 어머, 어떡해. 딱 한 입만? 주고 싶은데 미안해. 줄 수가 없어. 내가 다리 날개 못 먹는데. 아니, 왜 퍽퍽한 살이 없어? 아, 이거 퍽퍽살이다. 오, 퍽퍽살 찾았다. 퍽퍽살 찾았다. 날개 사랑해. 여러분들은 날개도 사랑하고 다리도 사랑하지 않나? 나는 어제 퍽퍽 닭가슴살밖에 안 사랑하는데. 아니면 혹시 <clears throat> 얘 잠들었나? 졸려? 얼른 자. 좀 이따 깨워줄게. 치킨 두 마리. 아, 원래 콜라를 안 좋아하는데.
아, 안 돼. 나 아직 부족한데. 퍽퍽 살아. 퍽퍽 살아 있어야 돼, 니네. 아, 이거 퍽퍽살이다. 우리 김은창 씨는 항상 들어와서 똑같은 말을 하지. 지겨워. 처음에는 어머 이랬는데 두 번째는 아우 지랄. 세 번째는 아 또 지랄. 네 번째는 또 시작했다. 다섯 번째는 어, 제발 좀 나가라. 네, 너무 무식하게 먹었나? 여성스럽게 먹어야 되는데. 여러분 방금 죄송한데 제가 너무 입을 크게 벌려서 이번엔 좀 여성스럽게 좀 먹을게요. 쌍욕 나오죠? 이렇게 먹으니까. 원래 먹을 땐 추해야 돼. 이쁜 걸 생각하면 안 돼. 그냥 먹는 게 좋아요. 이쁘게 먹으려고 하면은 먹지를 못하지. 내가 젓가락질을 안 버리는 이유가 이쁘게 먹으려고 안 버리는 게 아니라 이게 치킨이 뜨거웠었어요. 뜨거워가지고 내가 안 버린 거지. 원래 치킨은 손가락으로 먹는 거지. 이제 식었으니까 손가락으로 먹을까? 근데 퍽퍽살이 없는 것 같은데?
아, 뜨거. 이 밑에 건 아직 뜨거워. 아, 무슨 퍽퍽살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야. 우리 남편도 이거 혼자 다 못 먹겠다. 날개 쪽에 살이 원래 퍽퍽살이 있는데 없네, 이거는. 남편, 남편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다 휘젓고 있어가지고 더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. 손이 깨끗하니까 뭐 어차피 뭐 부부인데 뭐 맨날 쪽쪽거리면서 하는데 뭐 내 손가락이 들어갔다 해가지고 더럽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런 거 거슬려가지고 남편이 먹어야 되는 건데 손가락이 너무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또 얘기하지 말고 내 입에 침이 묻어도 먹는 사람이니까. 퍽퍽살이 없어. 아, 대파가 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. 어, 그 생각 전에 해본 적 있어요. 뭐 남편인데 어때요? 그쵸? 그렇게 신경 쓰이는 사람도 있다니까. 신경 써가지고 이제 왜 이렇게 휘젓고 지랄이야! 막 이런 사람도 있고. 야, 휘젓지 마! 음식을 휘젓는 거 아니야! 이러는데 음식은 휘젓진 않지. 근데 이거는 내가 퍽퍽살을 찾아 먹어야 되니까. 나도 내 스스로 지금 이거 지금 찾아내면서 이러고 있는 게 거슬려. 남들이 보기에 신경 쓰일 것 같아서. 근데 어쩔 수 없잖아. 찾아야 되는데. 떡이라도 먹을까? 아, 진짜 퍽퍽살. 이게 퍽퍽살인 것 같은데? 응? 오예. 예. 우와, 하나 찾았다. 와, 이거만 먹어도 대파 거의 다 먹을 수 있어. 오예. 손가락을 먹어야지. 뜨겁지 않겠지? 이 대파는 질기지? 방금까지는 괜찮았는데 왜 질기지? 이 대파가? 말랑말랑한 거 왜 못 먹어요? 먹으면 토해요. 입에서 안, 막, 안 받아요. 같은 닭가슴살인데, 아, 같은 닭인데, 먹는 부위가 있고 못 먹는 부위가 있어. 참 이상한, 종, 이상한 내가 진짜, 내가 생각해도 내가 이상하다. 오늘은 네 시가 아니라 다섯 시야.
물티슈가 나, 나올 것 같은데. 여러분, 나의 먹방은 여기까지 끝!